안녕하세요, 핫준입니다. 오늘은 저의 첫 번째 이야기를 해보려고 카메라 앞에 앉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인사를 크고 밝게 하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아있는 게 아직은 많이 어색합니다. 그래도 오늘 이걸 찍지 않으면 어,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 같아서 용기 내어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사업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하면서 빚도 많이 생겼고, 어, 집은 당연히 없고, 한 이십 평 되는 사무실이랑 한 백오십 평 되는 창고도 어, 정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결론은 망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끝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사업을 하면서 잘 나갔다, 성공했다, 뭐 이런 말보단 어, 단계별로 조금씩 변화되는 것도 있었습니다. 매출이 수천으로 시작해서 뭐 수억대, 그리고 십억대 매출도 만들었었고요. 회사도 조금씩 커져갔고 직원들도 조금씩 늘어갔었고, 돌이켜보면 무일푼에서 그래도 성장했었구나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변했고 이 상황들은 무너졌고, 결국 저는 어, 정말 버티다 버티다 무너졌습니다. 이 실패, 이 단어가 생각보다 참 무섭고 두렵고 부끄럽고 정말 마음적으로 무겁더라고요. 그런데도 이상하게 아직 끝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내 안에 아직 끝 아니야 라는 그 작은 목소리가 계속 매일같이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시작하려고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어, 핫준 채널은 제가 다시 시작하는 과정을 기록하는 곳인데요. 어, 누군가는 뭐하라 그런 걸 하냐 할 수도 있고, 그 나이에 유튜브 시작해서 뭐하냐, 안 그래도 힘든데 그거 해서 뭐가 바뀌냐, 뭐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안 하는 것보다 낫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건 실패한 사람의 기록이 아니고 다시 일어서려는 사람의 기록으로 남기고 싶었어요. 누군가는 이걸 보고 용기를 얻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아, 저 사람도 저랬구나, 저 상황에는 저랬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나 같은 사람을 한 명이라도 위로할 수 있다면 어, 아무것도 안 남더라도 저는 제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실패한 사람은 정말 많습니다. 근데 다시 시작하는 사람은 정말 적습니다. 지금 저는 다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요. 새로운 길이든 새로운 작은 어떤 것이라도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들의 사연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